큰 스크린으로 영화를 보면 감정이 깨어난다. 로맨스 영화에서 종종 자기 학대적인 성향의 사람이 등장한다. 우리는 편안하게 소파에 앉아 영화를 보면서 때로는 흥분하고 공감한다. 감정을 일깨워주는 영화를 좋아하는가? 오늘 글에서는 눈물 흘리게 하는 로맨스 영화 6선을 소개한다. 사랑, 불가능한 로맨스에 관한 영화는 연애를 하는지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의 즐거움이다. 탄탄한 스토리의 영화는 우리를 몰입하게 만든다. 영화가 실제 이야기에 기반했는지 아니면 완전한 허구인지에 상관없이 로맨스 영화를 보면 거의 모든 사람이 눈물을 흘린다. 기쁨의 눈물일 수도 있고 슬픔의 눈물일 수도 있다. 눈물 흘리게 하는 로맨스 영화 6선 사랑, 러브스토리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유난히 감정에 잘 젖는다. 마치 베인 피부 사이에 레몬즙을 떨어뜨리는 것과 비슷하다. 슬프지만 보고 또 보고 여러 번 보고 싶어지는 영화를 몇 가지 소개해보고자 한다. 1. 이터널 선샤인, Eternal Sunshine of the Spotless Mind. 고통을 잊기 위해 마음에서 모든 기억을 지울 수 있을까? 이터널 선샤인, 이 영화는 이 질문을 던진다. 이 영화의 이야기는 정말 아름답다. 하지만 동시에 복잡하고 비극적인 이야기이기도 하다. 2. 노트북, 더 노트북. 이 영화는 어느 한 노인이 알츠하이머에 걸린 아내에게 이야기를 읽어주는 것으로 시작한다. 이 영화를 보면 그가 기억을 잃은 아내에게 평생 함께했던 일을 다시 떠올릴 수 있게 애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더 오랫동안 사랑을 지속하기 위해서이다. 비참하고 슬픈 사랑 이야기이다. 3. 타이타닉, 타이태닉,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영화이다. 상류층 여성과 가난한 몽상가의 사랑이야. 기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해준다. 영화는 정말 슬프게 끝이 난다. 4. 비포 선셋, Before Sunset. 이 영화는 한 번의 대화로 사랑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유럽을 건너는 기차에서 만난 두 젊은이들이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이다. 이 영화를 보면 사랑을 믿게 될 것이다. 이 영화는 사랑을 믿게 해주는 아름다운 영화이다. 5. 스위트 노벰버, Sweet November. 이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은 마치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삶을 산다. 그리고 11월이 되기 전까지 매달 새로운 사람을 사랑해야겠다고 결심한다. 이 영화를 보면 한껏 충만하고 행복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행복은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준다. 6. 사랑과 영혼, 고스트. 이 영화는 사랑이 삶이나 죽음보다 위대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 영화에 등장하는 샘은 죽은 사람으로 죽어 영혼이 되어 전세계를 떠돈다. 그리고 그를 사랑했던 말리는 그의 죽음에 슬퍼한다. 그러다 어떤 경위로 샘과 말리는 그들이 꿈꾸던 작별 인사를 하게 된다. 기억하고 싶은 영화 속 명대사. 때때로 우리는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찾을 수 없다.
하지만 그 단어를 영화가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다. 누군가에 대한 마음을 정확하게 묘사해주고 설명해주는 영화 속 대사를 떠올려보자. 우리의 사랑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모두 다 할 수 있게 해준다. 노트북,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당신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산다. Sweet November, 당신은 당신의 마음에서 누군가를 지울 수 있다. 마음에서 그것을 빼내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이다. 이터널 선샤인, 당신이 뛰면 나도 뛴다. 기억하지? 타이타닉 로맨스 영화에 끌리는 이유. 타이타닉의 마지막 장면을 본 사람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을 것이다. 그렇게 눈물이 나는 영화를 보고 또 보고 싶어지는 이유가 뭘까? 오해하지 말자. 이것은 자기 학대가 아니다. 영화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면 엔돌핀이 분비되고 우리가 아픔에 저항하는 능력도 커진다. 감정 훈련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사랑을 하든 안 하든지에 상관없이 우리는 누구나 로맨스 영화에 끌린다. 눈, 물 흘리게 하는 로맨스 영화를 소개한 이유도 여기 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